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3장 10절로 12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3장 10절로 12절 말씀 함께합니다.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알곡 성도가 됩시다. 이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앞뒤로 알곡 성도가 됩시다 인사하겠습니다. <laughs> 아멘. 여기 알곡들만 모이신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자, 우리 이제 추수를 다 끝냈는데 오늘은 첫눈이 내려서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그렇지만 이제 겨울이 왔구나 생각하니 또 춥기도 하고 우리 빙판길에 항상 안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시골에 보면 우리 밀을 까불거나 또 참깨를 추수할 때 돌이나 쭉정이를 골라내기 위해서 키로 까부는 것을 우리가 키질이라고 합니다. 키질을 우리가 왜 하지요? 네, 알곡만 모으기 위해서, 쭉정이는 버리고 알곡만 모으기 위해서 하는 작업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등장에 결정적인 역할을 감당하는 자로서 자신을 낮추면서 심판의 주체는 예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키질을 하여서 천국에 들어갈 사람, 즉 알곡성도, 지옥에 들어갈 사람, 쭉정이 교인을 갈라놓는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주님은 알곡은 하나님 나라의 곡간 창고에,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십니다. 즉 심판주로 오신다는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알곡과 쭉정이를 알곡 성도와 쭉정이 교인으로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지금 나는 알곡 성도인지 아니면 쭉정이 교인인지 점검하고 알곡 성도가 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성도는 어떤 자입니까? 하나님 안에서 거룩한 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택하심을 받아서 흠도 점도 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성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알곡 안에는 쭉정이와 함께 자라고 있듯이 교회 안에서도 함께 성도로 부르심을 받아 예배하고 모였지만 그 안에는 알곡과 쭉정이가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알곡과 쭉정이를 어떻게 구분하여 볼 수 있을까요? 첫째로는 생명이 있고 없다는 것입니다. 생명이 있는 씨앗은 발아가 되어서 싹이 나서 열매를 맺지만 생명이 없는 씨앗은 뿌려도 아무 소용이 없고 썩고 맙니다. 쭉정이는 겉모양은 알곡과 비슷하지만 속이 빈 껍질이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5장 12절 말씀 보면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들이 있는 자가 누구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성령 안에서 날마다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자입니다. 내 안에 주님으로 가득 채워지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자입니다. 그러기에 알곡 성도는 사랑이 있고 감사가 있고 기쁨이 있으니 날마다 은혜 안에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알곡 성도는 주님을 기다리는 자이며 사모하는 자이며 마침내 주님과 함께 영원한 천국에 임하는 자입니다. 그렇다면 쭉정이 교인은 그 안에 무엇이 가득할까요? 세상의 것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상관없이 교회에만 다니는 자입니다. 몸은 교회에 와 있지만 세상을 사랑하고 그 심령에는 욕심이 있고 근심이 있고 염려가 있고 미움이 있고 다툼이 있습니다. 결국 세상을 사랑하다가 마귀와 함께 지옥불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룩한 성도가 되었고 구원을 받았지만 마지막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알곡 성도와 쭉정이 교인은 고개를 숙이는 것과 고개를 들고 있는 자의 차이입니다. 알곡은 고개를 쭉 늘어져서 고개를 숙이고 쭉정이는 뻣뻣이 세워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5절 말씀 보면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푸신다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겸손을 배웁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 말씀 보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우라.
예수님의 겸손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예수님의 겸손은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작은 나귀를 타셨습니다. 예수님의 겸손은 사람들의 비웃음 속에 매맞음 속에서도 끝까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겸손을 배워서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는 알곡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알곡 성도와 쭉정이 교인의 차이는 바람에 날리느냐 날리지 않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농사를 짓고 마지막 농부가 하는 것은 키질을 해서 바람에 의해 알곡은 모으고 쭉정이는 날아가 버리게 합니다. 바람이 불어도 알곡은 날아가지 않지만 쭉정이는 바람이 불면 이리저리 나뒹구는 빈 껍데기입니다. 편할 때는 모든 성도가 알곡 같지만 환난이 닥칠 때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병든 자, 귀신 든 자, 여러 가지 오병이어의 역사를 이루실 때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실 때 벌떼같이 많은 사람들이 도망갔고 몇몇 여인들만 예수님 곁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진정 알곡이 되지 못했기에 작은 시련 앞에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쭉정이 교인은 바람이 불면 이리 흔들고 저리 흔들리는 믿음이 되어서 결국 열매를 맺지 못하는 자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교회에서 봉사하는데 알아주지 않아서 섭섭해하고 상처받고 마음 내키는 대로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가고 싶은 대로 가고 보고 싶은 대로 보고 내 마음대로 하는 자가 쭉정이 교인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를 주님은 천국에 갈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알곡 성도는 어떠한 시험이 와도 어떠한 환경에 처해도 흔들리지 않는 자입니다. 오히려 환난과 시험을 통해서 더욱 기도하고 말씀으로 무장되어서 굳건히 믿음이 세워가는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를 성도로 부르시고 똑같은 은혜를 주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어떤 이는 알곡 성도로, 어떤 이는 쭉정이 교인으로 살아갈까요? 저는 말씀과 기도의 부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리 내가 옛날에 믿음이 뜨거웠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어도 지금 오늘 또 앞으로 말씀과 기도의 삶이 없으면 우리는 믿음의 삶에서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10장 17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또한 디모데 후서 말씀 보면 성경 말씀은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하나님의 사람으로 언종케 하십니다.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그래서 알곡 성도가 되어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배는 목적까지 갈 수가 없습니다. 어떠한 바람과 태풍이 불어도 넘어지지 않고 날아가지 않도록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기 위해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십시다. 피차 뜨겁게 더욱 사랑하십시다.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십시다. 우리 오늘 말씀 10절 말씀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0절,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아멘. 좋은 열매를 맺으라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보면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많은 열매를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우리 주님 안에 거할 때 열매, 좋은 열매, 많은 열매 맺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심으로 좋은 열매 많이 맺고 또 알곡 성도가 되어서 자녀와 가정과 이웃을 살리고 기름을 준비하는 슬기로운 열 처녀처럼 주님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우리 마태복음 22장 보면 청함을 받는 자는 많지만 택함을 받는 자는 적다 말씀하셨습니다. 이 자리에 우리 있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에 이르는 초대받은 선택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내시기를 원하시고 알곡 성도로 모두 구원하시길 원하십니다.
아멘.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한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 아닙니다. 여전히 내 안에 세상 것으로 거짓으로 욕망으로 가득 채워 있으십니까? 거센 파도가 밀려와 바닷가 해변 주위에 온갖 쓰레기를 떠밀려가듯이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의 십자가의 그 사랑이 내 심령 가득히 밀려와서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세상의 찌꺼기들이 다 떠나갈 줄 믿습니다.
아멘.
죽은 자도 살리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리셔서 40년의 광야 생활 가운데 먹이시고 입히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하고 기도할 때에 열매 없는 쭈쩡이가 알곡으로 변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합심하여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아픔과 고통에 있는 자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충만히 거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더욱더 깨워져 말씀 안에 기도 안에 주님을 더욱더 사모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우리 가운데 충만히 부어 주옵소서.
아멘.
그리하여 우리가 더욱 성령 충만한 가운데 서로 사랑하여 우리뿐만이 아니라 많은 성도들을 구원하는 귀한 교회, 귀한 축복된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참 좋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 안에 있어서 저는 기쁩니다. 주님 안에 사랑이 있어서 참 행복합니다. 주님 안에 영생이 있어서 저는 주님과 함께 동행합니다. 이런 기도의 고백으로 함께 주 안에
기쁨 있네, 주 안에 살자, 주 안에 평안 있네, 주 안에 살자. 고난이 연기처럼 스며들어도 주 안에 사는 마음 기쁨 넘치네. 주 안에 사랑 있네, 주 안에 살자, 주 안에 소망 있네, 주 안에 살자. 검푸른 성난파도 밀어닥쳐도 주 안에 사는 마음 평화 넘치네. 주 안에 영생 있네, 주 안에 살자, 주 안에 천국 있네, 주 안에 살자.
주님 안에 삽니다.
불길이 지옥처럼 솟아올라도 주 안에 사는 마음 생명 넘치네.
아멘.